반갑습니다. 넥스트 머니입니다. 이번에 할 종목 한미반도체. 제가 2024년도 12월 12일에 영상 촬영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한미반도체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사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트를 본다고 하면 2024년도 12월 10일이 이때네요. 제가 이때 말씀드렸고 대략적으로 33,000원 정도 올랐습니다. 조금만 더 오르면 수익률 거의 50% 가깝게 되겠네요. 어쨌든 이때 제 말 듣고 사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축하드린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이때 제가 드렸던 말씀이 그거예요. 지금 장기 이평선은 위에 있고, 맞죠? 그리고 60일선 밑에 지금 단기 이평선들이 모여 있어서 추가적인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이어진다고 하면 골든 크로스가 연달아 일어나서 주가가 점점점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지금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닌데요. 그 당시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차트와 수급적으로 본다고 하면 그렇다는 말씀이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부분도 있었죠. 그게 뭐냐면 재무지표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미 반도체는 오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한미 반도체의 주가가 단기 순이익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왼쪽은 보실 필요 없고요. 오른쪽만 보면 됩니다. 이 부분이고요. 검정색이 주가이고 그리고 노란색이 단기순이익이에요. 단기순이익이 먼저 상승하고 나서 주가가 따라오는 그런 형태로 한미글로벌의 주가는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25년도와 26년도에 그 당기순이익을 본다고 하면요. 지금 2023년, 2024년에 비해서 굉장히 폭등을 합니다. 특히 2026년 같은 경우에는 2024년 대비로 본다고 하면 3배까지 올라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방금 주가는 단기 순이익을 따라간다는 것을 봤었잖아요. 그러면 이 단기 순이익이 3배나 올라간다고 하면 당연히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죠? 그러한 말씀을 드리면서 추후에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좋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2024년 12월 12일에 한미반도체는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짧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2024년도 12월 12일 영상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우선 그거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지 여부를 보는 거겠죠. 다시 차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차트로 돌아가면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따라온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현재 앞에 있는 거래량, 달리 이야기하면 1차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지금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딱 매물대예요. 이 매물대로 진입을 했고요. 이 매물대를 흡수할 수 있는 정도의 거래량은 되는 것 같아요. 우선 내일까지는 가봐야 되겠지만 내일 환율이 좀 더 하락을 해가지고 외국인이 매수가 좀 더 들어온다고 하면 충분히 이 매물대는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큰 저항 없이 올라갈 확률이 높죠. 우선 시나리오는 두 개예요. 두 개는 이 매물대를 바로 돌파를 하냐, 아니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한 번 정도 횡보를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냐. 이게 지금 중요한 쟁점입니다. 하지만 횡보를 하든 바로 올라가든 횡보를 하고 올라가든 저는 확실한 것은 한미반도체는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단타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이 번호 010-2693-7757 이쪽에 한미반도체라는 문자 하나 발송해 주세요. 단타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때 맞게 타이밍에 맞게 시기 적절하게 알려드려야 되니까요. 근데 저는 지금 방송을 중기 혹은 스윙 위주로 말을 하기 때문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단타적인 측면에서는 현재로는 시나리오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횡보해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바로 올라가거나. 왜냐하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믿고 있거든요. 왜 안 떨어지냐고 보냐면 보세요. 기관이 1개월 동안 매집을 했죠. 그리고 그동안 외국인의 매수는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정치적인 리스크 그리고 환율 문제 때문에 외국인들이 웬만하면 한국의 특정 종목을 사거나 특정 섹터를 매수하는 것을 주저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반도체 부분으로 외국인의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한미 반도체는 외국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외국인이 앞으로 많이 들어올 것이 뻔하기 때문에 저는 한미 반도체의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고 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올라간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외국인이 들어오는 이유는 다른 이유 없습니다. 이것 때문이에요. 보세요. 지금까지의 한미 반도체의 그동안의 실적을 알려주는 그 표죠. 재무제표인데 보세요. 이 2019년 1200억부터 2026년도에 1조 4천억이 예상이 될 때까지 무려 회사의 성장성 부분에서 매출의 규모가 무려 10배나 올랐습니다. 10년도 안 걸렸고요. 지금 8년 아니면 7년 정도일 겁니다. 그리고 당기 순이익도 246억에서 8천억까지 크게 오르죠. 그 외에도 또 추가로 더 있어요. 좀 더 내려보도록 할게요.
이 FCF, 여기 있는 이 FCF가 2019년도 82억에서 2026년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카펙스 빼면 나오거든요. 대략적으로 4,700억이나 나옵니다. 4,700억. 그러면 2024년도에 대략 24배의 가격이 나오는 거죠. 곱하기 24. 어마무시한 겁니다. 이 왜 어마무시하냐면요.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주식을 살 때 영순위로 먼저 짚고 넘어가는 게 이 FCF입니다. 이 FCF는 외국인들이 사랑하는 재무지표 항목이에요. 정확하게 말을 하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이 카펙스 설비 투자를 뺀 금액인데 우리나라 말로 옮기면 잉여 현금 흐름이고요. 한번 적어볼게요. 잉여 현금 흐름이고요. 이 잉여 현금 흐름은 우리나라 말로 또 다르게 좀 쉬운 말로 풀이하자면 남는 돈입니다. 남는 돈. 이 남는 돈이 많아진다고 하면 배당을 높게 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외국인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FCF를 사랑하고요. 이 FCF 수치가 높아질 것이라는 예상이 있으면 외국인은 반드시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외국인이 들어온다고 절대적으로 믿고요. 외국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추후 한미반도체 주가는 더욱 오른다는 거죠. 이렇게 FCF가 더 올라가고 매출액도 이렇게 10배나 상승하고 그 외에도 영업이익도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제일 중요했던 이 당기순이익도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이 원인은 당연히 HBM 관련된 AI 반도체 덕분이고요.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 외국인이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 바로 ROE입니다. ROE. 지금 이 ROE가 와, 어마무시하죠. 지금 2026년도는 46%까지 올라갈 거로 보이고요. 정말 정말 이거는 리노공업도 못 따라가고 웬만한 업체들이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그러한 ROE 수치입니다. 진짜 굉장한 수치고요. 이 굉장한 ROE 수치를 가지고 있는데 외국인이 가만히 둘까요? 외국인이 두 번째로 좋아하는 재무지표가 ROE 이거인데요. 당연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사람들이 좀 이러한 부분에서 좀 조심을 하더라고요. PBR 밴드를 본다고 하면 valuation 측면상 지금 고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것을 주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고평가는 맞다고 저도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미래의 가치를 가지고 온다고 하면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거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지금의 주가가 미래에 가면 어디에 위치를 하냐면요. 직선 그어 볼게요.
직선을 그으면 바로 이 구간은 2026년 10월쯤이 되고요. 2026년 12월 31일이네요. 2026년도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저평가 구간입니다. 지금의 주가가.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미래의 가치를 땡겨온다고 하면 저평가 구간이고, 그리고 더욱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동안 주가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좀 받았죠. 2024년 6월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드디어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반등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2026년도에 예상 실적이 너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미래의 성장 동력 그리고 미래의 성장 가치를 땡겨온다고 하면 충분히 더 오를 확률이 높은 회사가 한미반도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